Söylersin, ben getiririm onları. Çok var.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네, 오랜만입니다. 아침 일찍 아침 일찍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또 그 저희 제가 이제 새로 새로 이제 그 에디르네 지점을 열었는데 프랜차이즈 네 열었는데 네 프랜차이즈 아직 그 오픈식을 한 건 아니고 가오픈을 했습니다. 가오픈을 가오픈을 했는데 아 감사하게도 너무 잘 돼가지고 어 제가 원래 오픈식에 가, 오픈식에 가려 했는데 가오픈 때 가서 조금 그 점검할 게 있어가지고 부족한 부분들 제가 좀 채워줄 게 있어가지고 네, 가가지고 지금 조금 그 점검 점검이라고 해야겠죠. 네, 점검 그리고 보수 보수 네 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가기 전에 공장에 먼저 들려가지고 물건 조금만 챙기고 네, 가겠습니다. 오늘 이스탄불 날씨는 이렇습니다. 그럼 let's get it. 네, 도착했습니다. 공장에 왔더니 네, 일하고 있네요. 배추 와가지고 김치 할 건가요? 그래서 이제 만두랑 이제 면 같은 거 싣고 가겠습니다. 에, ne oldu bu? Kadir. Ne oldu bu?
Bekliyor.
어?
Bekliyor.
Ne yapıyor?
Bekliyor. Onu şey yapacağız ya.
아, 네. 에디르네 갈 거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메르신 sıkıntı işte 메르신 İstanbul'da İstanbul. 네, 물건 다 실었고요. 출발하고 있습니다. 네, 한 사십 분 있었네요. 빨리 출발하겠습니다. 세 시간 걸리기 때문에 다른 도시 에디르네까지 가는데 도착했습니다.
Sen cennette cennette.
네, 물건 bekle şey gelsin abi.
Bir şey olmaz.
손님이 조금씩 있네요.
Olabilir mi? Adam on tane şubesi var.
그, 그거 뭐?
Evet evet çok iyi. Çocuk getireceğiz mi yok?
네, 가오픈 지금 하는 중이라서 여기 연습 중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왔습니다. 일단은 오늘 오, 와가지고 이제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시스템 지금 다 완성됐습니다.
Alt yazı boyutu.
예, 포스가 이게 안 됐어가지고 포스 지금 이제 연결하느라고 다시 프랜차이즈 모든 거죠.
on altı.
네. 저게 돼야지 저도 관리가 되기 때문에 했습니다. 네, 시간이 이제 저녁 시간이 돼서 저도 저녁 때 조금 보고 이제 조금 점검할 거 다 거의 다 한 것 같고요. 지금 손님 이렇게 꽉 차 있습니다. 네, 아직 가오픈인데 이런 상황입니다. 가오픈. 정식 오픈하면 손님 엄청 많을 거라서 지금 이제 가오픈 사이에 조금 이제 직원들도 조금 이제 적응을 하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Burada mı?
Yok, az önce gitti, yarın gelin dedim.
제가 지금 정말 걱정이 되는 건 이제 오늘이 월요일이거든요. 근데 정식 오픈을 토요일로 이제 지금 예상하고 있어요. 지금 내일까지 일단 보고 이제 주방 직원이 조금 아슬아슬 해가지고 이제 왜냐면은 정식 오픈한다고 광고를 때리고 하면은 진짜 손님이 진짜 많이 오거든요. 근데 직원이 주방 직원이 그러려면은 지금 지금의 두 배 더 있어야 되는데 지금 한 네 명 있는데 한 그래도 한 일곱 명은 있어야 이게 확실하게 잘 들어가니까 파트, 파트별로 이제 나눠가지고 그리고 조금 며, 며칠은 이제 조금 가르쳐야 숙련이 되니까 아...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제가 이제 가기 전에 네 마지막 영상 찍을 건데 보시면은 여기가 조금 그래도 완전 한 그 메인 스트리트이 아니라 가지고 사람은 없는데
Şey, e, bunlar kırk beş dakika sonra paket mi olsun efendim, siz gelip mi yiyeceksiniz?
네 저희 소품만 이렇게 꽉 차 있습니다.
Servis. Tamam.
심지어 아무 광고도 안 하는 상태에서 네 그냥 가오픈인데 지금 그랜드 오픈하면 걱정돼요 사실.
Tamam, tamam efendim. Tamam.
줄 수면이 너무 추운데 여기 날씨가 그래가지고 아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고 전 이제 집에 가보겠습니다. 세 시간 또 가야 되기 때문에 네 바이바이.